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렇게 화요일 저녁 기도해 오신 여러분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읽을 말씀은요, 창세기 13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제목은 인생의 오답노트 아브라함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이 되는 창세기 13장의 내용을 읽기 전에 먼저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사랑하는 별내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까? 네, 한 번 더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까? 네, 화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죠? 예수님을 믿고 믿는 사람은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사명과 목적을 주셨습니다. 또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자이시기도 합니다. 죄인인 우리의 운명을 의인의 결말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어떤 문제도 기도를 통해 아뢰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스스로를 빛이시고 생명이시고 모든 길과 선함의 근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삶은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러나 만약 그리스도의 삶이 행복할 수 있다면, 또 행복하기만 하다면, 또 행복해야만 한다면, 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바울 사도는 이렇게도 우리에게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의 내용을 잘 보시면 위로라는 글자만 몇 번 들어가 있습니까? 4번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곰곰이 읽어보고 우리의 삶을 곰곰이 생각하면 때때로 아주 가끔 우리의 삶에 행복이 말라버린 것 같은 때가 찾아오기 때문일 것입니다. 꿈에 반짝이던 눈에 눈물이 찰 때가 있습니다. 자신감에 가득 차 보였던 얼굴은 풀이 죽어 고개를 아래로 향할 때가 있지요. 가슴이 아플 때가 있으며 소망이 꽃잎처럼 떨어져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울의 말처럼 위로가 필요할 때 그때가 그리스도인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혹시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에 이와 같이 자꾸만 고개가 숙여지고 한숨이 자꾸만 터져 나오는 그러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혼자 있고 싶고 의욕도 나지 않고 실망만이 가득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 계시냐 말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당한 환난처럼 도저히 답을 알 수 없는 문제 앞에 고민하고 계신 분이 혹시 이 자리에 계신지요? 만약 그렇다면 부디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환난 중에 이를 능히 위로할 수 있는 손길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13장 14절 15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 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지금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고 있다는 말입니까? 땅바닥을 쳐다보고 있었단 말입니다. 웬일인지 아브라함도 우리처럼 힘이 축 늘어져 빠져 있었나 봅니다. 아니, 믿음의 조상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친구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이 땅바닥을 쳐다보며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어 하나님이 고개를 들라고 얘기해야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눈을 들어 바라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너는 내 눈을 들어라. 너의 눈을 들어서 앞을 바라보라. 내 발밑에 땅을 바라보지 말고 멀리 저 곳으로 시선을 던지라. 더 이상 아래를 쳐다보지 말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첫째로 단순히 아래를 향하고 있던 시선을 앞으로 방향을 바꾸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세상 가운데 살지만 하늘의 시민들입니다. 그러니 땅을 쳐다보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고개를 숙이고 살 것이 아닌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땅을 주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죠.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는 것까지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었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약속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직 아들도 한 명 없는데 아브라함에게 후손 대대로의 약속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니기에 아브라함이 의기소침하여 바닥을 쳐다본다고 해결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해야 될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주님은 창세기 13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와 같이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실망의 자리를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명을 탐지하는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가나안 땅 곳곳을 아브라함이 구석구석 살펴보므로 이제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약속에 대한 확신은 깊어질 것이었습니다. 그가 이 가나안 땅을 살펴볼수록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성이 이 땅에 있기를 바라게 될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진 모든 실망은 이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할 때에 모두 뒤로 던져버리고 전진할 수 있게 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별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을 때 여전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고개를 들고 앞으로 나아가라. 눈을 들고 전진하라. 나의 명령과 말씀의 약속을 향하여 나아가라. 사랑하는 별내교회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믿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주님께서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방향에 대한 이야기뿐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주신 모든 약속은 아직도 모두 성취된 것이 아닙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막 가나안에 들어왔을 뿐이었습니다. 그가 차지한 세겜 골짜기 땅은 고작해서 한때의 양무리를 품기에 적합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이 정도가 아니었죠. 아브라함은 이제 일어나서 동쪽에 있는 길르앗을 쳐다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우거진 감람나무 숲에서 풍부하게 나는 유향을 아브라함이 확인하기를 바라셨을지 모릅니다. 또한 아브라함은 이제 서쪽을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그곳에 펼쳐진 아름다운 지중해의 바다와 해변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는 또한 일어나서 북쪽을 살펴보았습니다. 풍부한 밀과 곡식을 내는 이스라엘 골짜기, 이스라엘 평야가 그의 눈에 가득 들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쪽을 살펴보았습니다. 남쪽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바로 예루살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게 될, 하나님의 시선이 항상 놓이게 될 그 도성이 아브라함의 보이는 남쪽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아브라함은 이 땅에서 90년을 더 살아야 되었습니다. 그가 90년 동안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를 위하여 축복하실 모든 것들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벌써 그가 실망하며 그의 발가락을 쳐다보아서는 안 되었습니다. 아직 포기하기에는 일렀다는 말이죠. 여러분, 올해 실망스러운 일들이 혹시 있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아직도 한참 남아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이제 2022년은 고작 한 달밖에 남지 않았지만, 한 달하고도 조금 더 남았죠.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아직도 많이 남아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눈을 들어 멀리 쳐다봐야 합니다. 2022년을 넘어, 오늘 나의 삶의 문제를 넘어, 나의 능력과 연약함을 넘어 저 멀리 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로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 사방을 바라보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방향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눈에 가득 들어오는 저 땅과 하늘까지 같이 바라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모든 약속은 사람의 힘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에게 80년인 세월이 지났지만 아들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와 아내는 모두 늙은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어찌 아들을 가질 수 있는 희망을 꿈꿀 수 있을까요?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계속 땅만을 쳐다본다면 그 하나님의 약속을 찾아볼 수 없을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명령은 땅을 보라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도움도 오직 위에서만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님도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땅을 향한 너의 눈을 들어 저 하늘까지 포함하여 보라. 문제가 아닌 주님을 쳐다보라. 여러분, 이제 우리 아래를 보던 우리의 시야를 돌려서 앞서 가시는 저 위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멀리 시선을 던져 하늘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계획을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굳이 막 살펴보면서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아는 배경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이 왜 땅바닥을 쳐다보고 있었습니까? 왜 아브라함이 실망과 근심이 가득한 표정으로 그 자리에 앉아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창세기 13장 14절 맨 앞부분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뭐한 후에? 떠난 후에. 아브라함은 지금 롯을 떠나보내고 실망한 채로 풀이 죽어 있습니다. 이전에 일어났던 사건들은 우리가 다 익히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롯과 아브라함이 가진 모든 종들과 떼가 너무 많아져서 이 세겜 골짜기에서 도저히 다 수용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양떼가 싸우고 또 종들이 싸워서 결국 그 둘은 갈라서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죠. 어떻게 했습니까? 롯은 저 요단 동편을 바라보면서 그곳으로 향하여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가나안으로부터 동행해온 유일한 친족이 바로 롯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이 아마도 어릴 때에 자식같이 여겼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와서는 하나밖에 없는 친구처럼 여겼을 것입니다. 그 둘은 사막을 함께 건너왔습니다. 가나안에 도착해서 지난번 말씀의 배경이 되었던 기근을 맞이하였을 때도 우리는 성경의 기록에서 롯이 불만을 토했다거나 혹은 아브라함에게 반기를 들었다거나 아브라함을 비난했다는 이야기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묵묵히 아브라함의 옆에서 헤쳐나왔던 전우와 같은 사람이 바로 롯이었습니다.
또한 이 둘은 같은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비록 롯이 무법의 도시 소돔에 가서 살았지만 그곳에서 보여주는 롯의 모습을 보면 아브라함과 함께 신앙을 같이 하는 그 결을 같이 하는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많이 닮았던 그런 롯이 이제 아브라함의 곁을 떠나고 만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사람을 잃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두 사람이 헤어진 것을 잘 보면 지금 옆 도시로 그냥 이사를 가는 정도로 아브라함이 롯을 떠나보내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보고 싶을 때 가서 보고 명절에 인사도 하러 오고 하는 그런 관계로 마무리를 짓는 것이 아닌 듯 보입니다. 완전한 결별을 나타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롯이 좌하면 아브라함은 어디를 해야 됩니까? 중간이요? 아니요. 우를 행해야 했습니다. 롯이 동쪽으로 떠났으면 아브라함은 서쪽으로 떠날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가족이자 신앙 파트너는 가장 가까운 관계에 있었지만 그 순간부터 이제 가장 먼 관계가 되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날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얼마나 섭섭하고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더구나 롯이 보여준 그 모습들은 참으로 연장자를 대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무례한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떠나고 말았으니 롯이 얼마나 약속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 이야기가 어디 아브라함만의 이야기입니까? 우리의 이야기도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삶에서 해결하기 가장 어려운 문제가 무엇인가요? 삶에 닥쳤을 때 가장 어려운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사람 관련된 문제 아닌가요? 가장 슬픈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관계가 끊어지는 것 아닙니까? 모든 삶의 문제가 사실 돈이라고 생각하지만 결국에 보면 사람 관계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2022년 한 해 혹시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중에 사람을 잃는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십니까? 가까워져도 모자랄 판에 멀어지고만 관계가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것이었나요? 친척입니까? 친구입니까? 남편과 아내 혹은 자식과 부모 사이입니까? 혹은 정말 가슴 아프게도 성도 간의 사이가 멀어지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참으로 큰 슬픔을 당하고 우리의 믿음은 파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 참으로 감사와 찬송으로 시작했던 이 신앙생활이 그러한 실망을 당하게 되면 참으로 슬픔과 또 낙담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어른들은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청년들에게 이렇게 당부한다고 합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하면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뭡니까? 네, 돈 빌려주지 말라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학생이 이제 사회인이 되면 뭘 벌어요? 돈을 버니까. 이 돈을 어떻게 쓸지 몰라서 어떻게 해요, 자꾸? 빌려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돈을 빌려주면 어떻게 됩니까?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돈 빌려주지 마라. 꼭 도와주고 싶으면 그냥 줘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아마 그 어른에게 되물으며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돈만 잃고 사람은 잃지 않기 때문이지. 줘버린 돈이야 다시 벌면 되지만 빌려주면 뭐까지 잃어요? 사람까지 잃는답니다. 그러나 사람을 잃는 이유가 어디 돈뿐입니까? 생각의 차이, 신앙의 결의 다름, 삶의 어려움, 성격의 차이, 실수, 잘못, 이것들로 우리는 아브라함과 같은 상황에 계속해서 처해왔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창세기 13장 14절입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여러분, 참 기묘한 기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20년 전 가나안을 떠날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이 지난 지금에야 다시 한번 나타나셔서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 장면에 대해서 제목을 하나 붙이셨습니다. 사람이 떠나자 하나님이 오셨다. 여러분, 롯의 빈자리에 이제 하나님이 오신 것입니다. 롯과 만나서 이야기하던 시간은 이제 아브라함의 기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롯과 식사를 하던 시간은 이웃을 초청하여 식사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롯과 미래를 논하며 걱정하던 시간은 이제 하늘을 쳐다보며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롯이 남는 것이 나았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그 자리를 대신하는 것이 나았습니까? 오늘 이와 같은 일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80년간 아이를 갖고자 노력했지만 실패한 아브라함. 그러나 하나님이 롯의 빈자리를 대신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은 그의 삶에 나타나기 시작하였고 마침내 믿음의 자손 약속의 아들 이삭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롯에게 20년간 가나안 땅을 헤매면서 광야를 지나오면서 그에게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롯을 정작 구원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였습니다. 사랑하는 별내교회 성도 여러분, 2022년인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에게서 도움의 손길이 끊기면 비로소 하나님의 손이 나서서 일하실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가망이 없어야 하나님께서 손을 대십니다. 사람이 피해야 하나님이 맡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실패해야 하나님께서 성공하십니다. 오늘 이와 같은 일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혹 빈자리가 생겼다면, 우리의 삶에 혹 실패로 인한 공허함이 생겼다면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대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성경절 몇 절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3장 10절입니다. 창세기 13장 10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여러분, 오답 노트를 만드는 이유를 어떤 학생이 선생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오답 노트를 왜 만들어야 하죠? 그러자 선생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굉장히 인상에 남는 대답이어서 또 가지고 왔습니다. 오답 노트를 만들어야 컨닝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여러분, 오답 노트를 왜 만듭니까? 사람이, 학생들이 오답 노트를 왜 만들까요? 내가 무슨 문제를 틀렸고, 내가 이 문제에서 어떤 생각을 했고, 내가 이 문제를 왜 모르고 어떤 지식이 부족했는지를 알기 위해서 뭘 만들어요? 오답 노트를 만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컨닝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몰라요. 컨닝을 해서요, 맞췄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답 노트가 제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오답 노트는 어떨 때 의미가 있어요? 내가 직접 풀어서 몰라서 틀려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롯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롯의 마지막, 그가 결정한 이유, 그것이 무엇이라 되어 있습니까? 애굽 땅과 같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이 어디로 피했습니까? 애굽으로 피신했어요. 그때 롯이 함께 따라갔습니다. 롯은 그곳에서 휘황찬란한 모든 문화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아, 너무 좋다. 이렇게 살고 싶다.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의 때가 너무 많아져서 아브라함과 갈라서게 될 때가 된 것입니다.
롯이 어떻게 했어요? 컨닝을 했어요. 아, 애굽 땅 저렇게 살아야지 하면서 애굽 땅에 사는 사람을 따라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가 그렇게 소돔과 고모라로 들어가고 만 것입니다. 그에 반해 창세기 13장 18절을 좀 보겠습니다. 12절과 18절인데요. 18절만 좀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으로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도 혹시 롯과 같은 마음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전에서 배웠던 오답을 반드시 알고 있었어요. 어디에 가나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야 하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지 못하는 곳에는 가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행했고 그는 소돔과 고모라의 영향으로부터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 419페이지가 롯과 그의 가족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롯은 자기 자신과 가족을 에워쌀 도덕적 감화보다는 현세적 이익만을 보고 소돔을 거주지로 선택하였다. 롯은 이 세상에 과연 무엇을 얻을 수 있었는가? 그의 소유는 모두 소멸되었고 자녀 중 몇은 그 죄악의 도시가 파멸될 때 함께 멸망을 당하였으며 아내는 길가의 소금 기둥으로 변했다. 그리고 그 자신도 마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이 구원을 얻었다. 롯의 이기적인 선택의 결과는 여기에 그치지 않았다. 소돔의 도덕적 타락이 그의 자녀들의 성격에 깊이 새겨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선과 악, 죄와 의를 구별할 수 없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답노트 없이 사는 인생, 하나님의 경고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 바로 롯의 삶이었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이 롯의 삶을 무엇으로 받아들여야겠습니까? 오답노트의 한 부분에 적어 놓아야 하겠습니다. 그의 선택과 똑같은 선택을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오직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이 가운데 혹 위로가 필요하신 분, 또 실망을 당하신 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눈을 들어 멀리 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을 잃었거나 무언가 손실을 당했다면 걱정 마십시오. 손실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사람이 비어야 그 자리에 우리 주님께서 앉으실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기대할 수 있는 도움의 손길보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것이 더 낫습니다. 주님이 내가 의지하던 사람이 있던 그 자리에 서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제 눈을 들어 저 멀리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바라보라. 이 시간 오직 주님의 말씀과 약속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